예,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잠시 전에 이렇게 아버지 기도문하고 또 어머니 기도문이 있어요. 제가 처음 성당에서 접했을 때 그 어머니의 그 사랑은 좀 기독교적인 부분이 아니지만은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우리는 아버지로 하여금 이 땅에 태어났지만 또 어머니의 사랑 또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또 어머니에 대한 또 많은 얘기가 있겠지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주셨어요. 그로 인해서 어머니로 하여금 아버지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또 참 영광스럽게 이루어 주셨죠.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가 성경 말씀에 어머니에 대한 그런 구절이 별로 없다고 해서 어머니의 사랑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10계명에도 있듯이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는 그 입장에서는 또 그리고 창세기 때도 그렇고 또 아담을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어머니에 대한 언급을 분명히 하셨어요. 그 부분을 잊지 말고 또 어머니 기도문을 또 제가 전하겠습니다. 좀 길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렇게 작은 글씨로 길어서 한 장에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제가 눈이 어둡습니다. 이해 바랍니다. 좀 안경 벗고 또 기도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가정에서 또 마땅한 기도문을 만드셔가지고 가족 기도문을 만드셔가지고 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가족, 그렇게 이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머니의 기도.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믿음과 은총과 축복과 평화 속에서 예수님을 잉태하신 어머니 마리아님, 예수님이 떠나신 그날에 아버지의 말씀으로 어머니의 사랑을 전하며 아버지의 사랑과 믿음으로 어머니의 사랑을 이루셨으며 어머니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믿음과 사랑을 거룩하게 영광스럽게 이루셨나이다. 마리아님, 예수님을 잉태하시고 죽는 그날까지 함께하시어 아버지의 영광을 이루셨으며 예수님이 떠나신 그날까지 사랑과 믿음의 눈물로 함께 하셨나이다. 어머니, 어머니의 사랑의 눈물로 예수님과 죽는 그날까지 함께하였듯이 어머니의 사랑의 눈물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죽는 그날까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머니, 어머니가 예수님을 사랑하였듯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를 가엾이 여기시어 우리가 예수님을 영원히 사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머니, 우리가 청하는 모든 것을 예수님께 전하여 주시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랑의 눈물로 함께하여 주소서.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어머니의 눈물로 지새웠던 모든 기다림을 사랑으로, 은총으로, 축복으로, 평화 속으로 함께 하소서. 어머니, 이 땅의 사랑이 아버지의 사랑과 믿음으로 어머니의 사랑으로 함께함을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이루셨듯이 우리가 영원히 아버지와 함께함을 어머니와 함께 이루게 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주님과 함께 하시나이다. 어머니, 언제나 저희 죄와 용서와 기도를 함께 빌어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끝도 영원히 함께 하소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중간에 제가 좀 버벅거리는 것도 있었고 또 실제 성당에서 쓰는 그 성모송을 제가 좀 변형했어요. 조금 어감에도 조금 힘들고 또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부분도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쉽게 좀 바꿔보았습니다.
또 어머니의 이 기도는 사랑으로 아버지께서 전해주셨기 때문에 각 가정에서도 어머니의 기도문을 또 따로 만드시고 해서 가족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기도문이 있지만 어떤 기도문이든 그것을 우리 모두와 함께 나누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여러 기도문 있는데 또 기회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가정의 평화와 또 사랑과 믿음이 함께하길, 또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길 빌겠어요. 안녕히 계세요.